안녕하십니까, 주니온입니다. 오늘의 TMI 톡, Too Much Information Talk은 이게 진짜 정렬이 된다고? 아니 왜? 라는 주제로 매우 신박하고 재미있는 정렬 알고리즘 하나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세상에서 가장 간단한 가장 놀라운 정렬 알고리즘이라고 최근에 논문이 하나 나왔습니다. 2021년 9월달 논문인데요. Is this the simplest and most surprising sorting algorithm ever? 라고 해서 스탠리 펑이라는 분이 작성한 논문인데 이 아카이브라는 사이트에서 논문을 다운로드 받아서 볼 수 있는데 굉장히 쉬운 논문이기 때문에 한번 직접 여러분들이 요 사이트 논문을 다운로드 받아서 직접 다 읽어보는 것도 권장을 드립니다. 자, 이 논문에서 이 알고리즘 I can't believe it can sort 라는 A가 1에서 N까지의 N개의 원소를 가진 배열을 주었을 때 I가 1에서 N까지, J가 1에서 N까지 이중 for loop를 돌면서 AI보다 AJ가 더 크면 swap을 해라. 이런 알고리즘이 정렬이 된다고 합니다. 언뜻 보면 이게 bubble sort처럼 보이지만 AI가 AJ보다 작을 때 swap을 하죠. 원래 bubble sort는 얘가 더 클 때 swap을 해야 되는데 작을 때 이렇게 그러니까 3, 4 이렇게 얘가 더 큰데 이걸 swap을 하는 이런 희한한 알고리즘이 정렬이 될까요? 근데 이 코드 자체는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직접 이렇게 simplest sort 해서 nums를 받아서 0에서 n-1까지 그리고 j를 0에서 n-1까지 nums i가 nums j보다 작으면 swap을 하는, 여기 이제 파이썬에서는 swap을 이렇게 하죠. 이런 알고리즘을 구현해서 직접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I를 10에서 99까지 두 자리 숫자의 정수 중에서 랜덤 점 샘플 10개 population에서 10개를 추출해서 simplest sort를 돌려서 sorted 된 nums하고 nums가 같으면 sorting이 된 거죠. 그래서 print sorted라고 출력을 하고 else면 print oops라고 이렇게 출력을 하는 테스트 코드를 만들어 봤습니다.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simplest sort 구현을 했죠. 그리고 이제 두 자릿수에서 10개를 랜덤해서 10개를 추출해서 이렇게 같은지 안 같은지 확인해서 sorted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출력을 하면 sorted 됐죠. 여기다가 print nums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랜덤 숫자가 계속 바뀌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이렇게 정렬된 숫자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수없이 돌려봤는데 <clears throat> 정렬이 잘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왜 도대체 정렬이 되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사례로 이미 정렬된 경우 가지고 해보니까 이게 이해하기가 쉽더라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i가 0, j가 0에서 출발하죠. 그리고 이제 j가 그 이중 for loop 중에 안쪽 for loop가 j가 증가하면서 만약에 i가 j보다 더 크면 AI가 AJ, AJ가 AI보다 더 크면, 지금 더 크죠. 얘를 swap을 시킵니다. 그리고 또 j를 증가시키고 지금 i는 0이죠. 그죠? 요놈하고 요놈하고 비교했을 때 더 크죠. 그러면 또 swap 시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이 A3하고 4가 더 크죠. 그죠? 얘가 3이고 얘가 4니까 이렇게 swap을 시킵니다. 또 j를 증가시켜서 요 AI는 4고 AJ는 5니까 더 크죠. 그래서 swap을 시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첫 번째 알고리즘은 분명히 계속 swap을 하니까 결국 그 select the maximum, 즉 이 리스트 중에서 제일 큰 원소가 i가 0일 때, i가 0일 때 이 j가 지나가면서 계속 swap을 하기 때문에 가장 큰 원소가 첫 번째 원소 자리에 오는 것은 확실하죠. 그죠? 이걸 우리가 이제 selection phase라고 이름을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택 단계죠. 자, 그러면 이제 i가 0일 때는 그런데 이제 i가 1 증가했죠. 자, 그러면 이제 j가 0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AI하고 AJ를 비교하면 AI가 1이죠. 그리고 AJ가 5입니다. 그죠? 그러면 또 크기 때문에 swap을 하죠. 이렇게 1과 5를 swap을 합니다. 그리고 J를 1로 증가시키면 이제 이거는 같은 거니까 상관이 없고 J가 2가 됐을 때, J가 2가 됐을 때는 보면 이제 AI가 AJ보다 AI하고 AJ를 비교했을 때 얘는 AI는 1인데, 아, 5인데 AJ가 2니까 더 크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냥 넘어갔습니다. swap을 안 하고 또 넘어가고 또 넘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자세히 보면 제일 첫 번째 원소가 이제 제일 큰 거였기 때문에 AI의 5가 제일 큰 원소가 왔기 때문에 이 뒤에는 아무리 가봐도 더 큰 원소가 있을 수가 없죠. 제일 큰 원소가 여기 있으니까.
그걸 주목하시면서 다음 이제 단계를 보면, 자, i가 2입니다. I가 2로 증가하는 상태에서 AI는 2죠. AI는 이제 2죠. 그리고 AJ는 얘니까 1이죠. 그러면 AI가 AJ가 더 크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얘가 이제 J가 증가했을 때 얘는 이제 얘보다 더 크죠. 그래서 AI가 AJ보다 더 크죠. AI가 2고 AJ가 5가 되니까 그럼 이제 swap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앞 단계에서는 이렇게 제일 큰 원소가 있기 때문에 swap을 해서 요게 정렬이 되어 있다는 것을 유의해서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 뒤에 것들은 또 제일 큰 원소가 여기 왔기 때문에 이제 아무런 영향을 못 미치, swap이 일어나지 않겠죠. I가 3일 때도 이제 비교해 보면 1과 3 비교했을 때는 swap이 안 되고 2와 3도 swap이 안 되고, 자, 5와 3은 AI가 3인데 AJ가 5니까 더 크죠. 그러면 이제 swap을 합니다. 그죠? 그럼 또 여기까지는 정렬이 됐죠. 이 상태에서 지나가고 i가 4일 때 지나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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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j가 3일 때는 역시 AI가 4고 AJ가 5기 때문에 더 큽니다. 그럼 swap을 해야 되겠죠. 자, 두 번째 단계에서 이미 정렬이 다 끝났어요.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요 두 번째 단계를 조금 더 이해를 하려면 역전된 경우를 살펴보면 더 확실합니다. 자, 5, 4, 3, 2, 1 이렇게 이제 이거를 정리를 하는 거죠. 자, 첫 번째 단계에서는 selection phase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이미 역전되어 있으면 얘가 제일 큰 값이죠. 그죠? 첫 번째 원소가 최대값이므로 이 selection phase에서 swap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역전되어 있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쭉 지나가면 이렇게 A에 5가 오고 i가 1일 때 j가 0이면 AI가 4이고 AJ가 5죠. 그럼 swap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j가 1이고 이 i번째 원소가 이미 최대값이기 때문에 이후에는 swap이 일어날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쭉 지나가도. 그래서 넘어갑니다. 자, i가 2일 때 한번 봅시다. AI가 3이고 AJ가 4기 때문에 AJ가 더 크죠. AI가 3이고 AJ가 4기 때문에 더 큽니다. 그죠? Swap을 하죠. 그 다음에 J를 증가시켜서 4하고 5하고 비교하면 또 4가 5보다 더 크니까 swap을 하죠. 자, 여기서 보다시피 앞에서 swap을 해서 오면은 요 단계는 정렬이 됩니다. 그죠? 뒤에서 한번 더 살펴보고 정리를 해보죠. i가 3일 때 마찬가지로 2하고 3 swap을 하죠. 이렇게 swap이 되고 그 다음에 3하고 4 swap을 하죠. 3, 4. 자, 그 다음에 이제 j가 2가 되면 4하고 5 swap이 됩니다. 그죠? 그리고 i가 4일 때도 1이 swap되고 2와 3하고 swap되고 3하고 4하고 swap되고 5하고 4하고 swap되면 아, 이거 정리 끝난 거죠. 그죠? 자, 이 단계를 우리가 insertion phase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름을 붙여봅시다. 이거는 swap 동작을 이용한 insertion sort하고 똑같죠. 원래 이제 삽입 정렬은 한 칸씩 한 칸씩 한 칸씩 이렇게 이제 찾아 들어가는데 얘는 sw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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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swap을 통한 insertion sort 단계가 됩니다. 그래서 i가 0보다 클 때는, i가 0일 때는 selection을 하고 최대값을 selection하고 i가 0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됩니까? insertion을 하는 거죠. swap을 해서 insertion with swap이 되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 신박한 정렬 알고리즘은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졌습니다. i가 0일 때 selection phase. 주어진 배열의 가장 큰 원소를 첫 번째 위치에 둔 다음에 이 swap을 할 때마다 inversion이 1 증가하죠. 왜냐하면 더 클 때 AI보다 AJ가 더 클 때 swap을 하기 때문에. 그런데 i가 0보다 크면 insertion phase인데 이때는 i보다 작거나 같은 원소들을 삽입 정렬로 정렬하는 게 되기 때문에 swap을 할 때마다, 왜냐하면 i와 AI와 AJ가 swap 이렇게 이때 swap이 되는데 이 i가 j보다 더 크기 때문에 inversion이 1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이게 이 두 개의 phase에서 항상 이 알고리즘이 정렬이 된다. 즉 알고리즘의 correctness, 정확성이 증명이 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알고리즘이 저도 이제 처음 봤을 때 아, 신기하다 싶었는데 논문을 쭉 읽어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은 알고리즘이고 이 알고리즘을 공부해 보면 알고리즘의 분석 그리고 설계 원리, 증명 방법을 익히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논문 자체도 저 뭐 참고 문헌이 많고 굉장히 어려운 논문이 아니고 어디 저널에 나온 논문이 아닌 것 같아요. 그 arXiv라는 공개 그 논문 사이트에 지금 등록이 되어 있고 저널 논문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대학원 진학을 목표로 하고 있는 학부생이라면 논문이라는 걸 어떻게 쓰느냐, 그리고 논문을 어떻게 읽을 수 있느냐, 그리고 증명을 어떻게 하느냐, 이런 거를 공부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재밌는 알고리즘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알고리즘을 한번 꼭 그 시간 내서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실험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